안녕하세요. 호호라인댄스입니다. 오늘은 차차차소피아 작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동작, 오른발 side rock recover 차차차, side rock recover 차차차. 카운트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이 번 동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poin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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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int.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삼 번 동작, 오른발 cross rock recover 차차차, 왼발 pivot 차차차. 카운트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사 번 동작, forward rock recover 차차차, point touch point together. 네, <laughs> 어, 크게 어렵진 않거든요. 차차차는 스텝을 세 번 밟으면서 되게 흥겹고 재미난, 네, 작품입니다. 뒷모습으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카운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이 작품에서는 어, restart가 한 번 있어요. 네, 두 번째 동작 하시고 다시 처음으로 restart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